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도 세미나 열한 번째 시간, 내가 받은 용서, 내가 해야 할 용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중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야 할 두 번째 기도 제목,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부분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 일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기도를 할 때는 반드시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기도를 드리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그 우리를 위하여 기도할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듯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합니다. 우리가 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죄의 문제라고 배웠습니다. 우리의 죄를 먼저 해결하고 그리고 나서 다른 것들을 구해야 한다고 그동안 배워왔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죄를 사하여 달라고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서가 바뀐 거죠. 왜 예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죄사함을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인과 재판장의 관계가 아니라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나요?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러면 더 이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로 인하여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해방되는 거죠. 자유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죄사함의 문제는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당연한 일인 겁니다. 아버지가 아들의 죄를 용서하지 못하시겠어요? 사랑하는 아들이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 자녀를 버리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먼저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그 후에 죄사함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올바르게 맺어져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인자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라고 믿고 그분을 정말 신뢰하는 그런 관계를 우리가 맺고 있다면 그 관계의 기초에서 죄사함의 문제는, 죄사함의 은혜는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하게 이루어지는 은혜, 이루어지는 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사함을 구걸해야 하는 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죄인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옮겨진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제발 좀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애걸복걸해야 하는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아들이 아버지께 용서를 구하듯이 정말 아버지 앞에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에 의지해서 용서를 구하면 아버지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아버지가 아들의 죄를 용서하고 사랑으로 그를 다시 품어주듯이 하늘 아버지께서 그렇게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실 것이 너무나 분명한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부분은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는 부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기도에서 우리가 더욱 집중해야 하는 부분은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는 일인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나라 번역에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번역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들을 용서해 주었으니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협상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아, 그런데 원문을 보면 순서가 다릅니다. 원문을 그대로 직역하면 용서하소서 우리의 빚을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사람을 용서하듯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받는 것이 먼저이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이 나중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맺어졌다면, 우리가 정말 그렇게 되었음을 믿는다면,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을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받은 용서가 크다는 사실을 정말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지은 죄에 대해서 용서하기를 미룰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비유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죄사함을 받았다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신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이 받은 죄사함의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용서는 결코 작거나 값싼 용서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지은 죄를 만 달란트라고 말씀하시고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한 잘못은 백 데나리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달란트는 대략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만 달란트면 육천만 데나리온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지은 죄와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지은 죄는 비교가 불가능한 크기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지은 죄는 정말 만 달란트에 또 비교할 수 없이 엄청나고 큰 죄입니다. 우리는 전 존재로 하나님을 부인하며 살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과 생각을 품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우리 안에서 탐욕과 이기심과 질투와 음란과 정욕의 마음들이 마른 적이 없었죠. 그에 비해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지은 죄는 어떤가요? 그의 전 존재가 우리를 거부한 적이 있습니까? 그의 삶을 통틀어 우리를 미워하는 데 사용한 적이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어떤 사람이 나에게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렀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지은 죄와는 비교할 수 없이 작은 죄입니다. 이것을 알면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거죠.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는 겁니다. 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는데 백 데나리온을 탕감해주지 못할 이유가 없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받은 용서는 죽음으로 갚았어야 할 죄를 탕감받은 용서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갚아야 할 죄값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이것을 정말 믿는다면 나에게 죄 지은 사람의 죄를 용서하기를 미룰 수가 없는 거죠. 그보다 내가 더 큰 죄인이고 그보다 내가 더 큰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정말 믿는다면, 그렇다면 우리도 용서하며 살게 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는 내가 정말 죽음으로 갚아야 할 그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정말 내가 믿는지 그것을 점검해야 합니다. 그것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그것을 우리가 점검하기를 주님께서 바라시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용서를 받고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이 받은 용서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이 기도를 드리면서 나는 정말 내가 받은 용서의 의미를 아는 사람인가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은 없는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래요. 그동안 용서하지 못하고 있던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은 내가 받은 용서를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을 용서하게 되는 오늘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